어, 할렐루야. 이 새벽에 어, 단잠을 깨서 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새벽 기도에 함께 참여하고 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매일 성경의 본문을 따라서 곡의 심판이라는 제목으로 에스겔서 삼십팔 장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에스겔서 삼십팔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인자에게 말씀하십니다. 바로 에스겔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무엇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까? 알쏭달쏭하고 수수께끼처럼 알 수 없는 인물인 한 사람에 대해서 말씀하시죠. 그 사람이 누구입니까? 바로 곡입니다. 곡이라는 왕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어, 역사적으로 그동안 이 곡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계속해서 알고자 하는, 그래서 역사 가운데 연결하고자 하는 그런 해석들과 시도들, 시도들이 있어 왔지만 이 곡이라는 사람을 특정 인물로 또 특정 시점에 나오는 인물로 해석하기보다는 어, 하나님이 어, 만드신 하나님의 백성의 울타리를 어, 침공하고자 하는 그러한 땅의 세력들의 우두머리로 그를 해석하는 것이 가장 올바른 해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에스겔에서 우리가 월, 월요일, 화요일에 어, 삼십칠 장 말씀을 보았는데요. 어, 뼈에 마른 뼈가 살아나는 모습들을 우리가 보았죠. 그것 또한 하나님께서 회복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상징적인 그런 환상을 주신 것처럼 오늘 본문도 그렇게 상징적인 인물로 우리가 해석하는 것이 바른 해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우리가 그동안 에스겔서 말씀을 계속해서 새벽에 우리가 보고 있는데요. 이십오 장부터 삼십이 장까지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열방을 어떻게 심판하시는지에 대한 예언입니다. 그리고 나오는 예언이 어떤 예언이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회복하시겠다라는 말씀을 또 하셨죠. 그리고 오늘과 내일의 본문인 이 곡에 대한 예언이 등장하고 그 이후에는 하나님께서 성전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문맥적으로 하나님께서 열방에 대한 심판을 말씀하실 때 이 곡에 대한 예언을 말씀하지 않으시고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해서 말씀하신 이후에, 그리고 성전에 대한 환상을 말씀하시기 그 전에 이 말씀을 하시는 이유가 있을 것인데, 왜 하나님께서 이 열방에 대한 예언을 하신 후에 이 곡에 대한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시지 않으셨을까요? 두 가지 정도의 차이점이 열방에 대한 예언에 대한 것과 지금 이 곡에 대한 심판의 예언이 두 가지에 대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열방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는 이스라엘이 포로기 가운데 있을 때에 이루어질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면, 이 곡에 대한 심판은 이후에 장래의 미래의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고자 하는 예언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 앞선 예언 가운데 열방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예언들은 어, 확인할 수 있는 나라들에 대해서 말씀하신 예언이라면, 지금 이 곡에 대한 예언, 마곡과 곡에 대한 이 예언은 역사적으로나 그리고 지리적으로 확인하기 어려운 어, 예언입니다. 어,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미루어 짐작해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포로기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내가 너희를 이후에 회복한 이후에 그 어떠한 것도 그 무엇도 너희를 내가 허락한 평안에서 끊을 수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시고자 이 말씀을 주시지 않았나 생각해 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포로 가운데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위로부터 내려온 하나님의 말씀이 큰 위로가 되어 그들의 삶 가운데 임했던 것처럼 오늘 여러 가지 모양으로 살아가며 갖가지 고난과 고통과 근심과 걱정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지만, 그리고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우리 일상이 많이 많이 변화되었지만 오늘도 위로부터 오는 하나님의 평안의 말씀이 그리고 약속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고 또 우리의 삶을 온전히 이끌어 가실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미래의 때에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여 일어난 곡과 그 동맹군이, 동맹군이 이스라엘 백성을 치러 올 때에 그들이 크게 패하여 하나님께 죽임을 당할 것이고, 그리고 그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으며, 그리고 하나님이 이 일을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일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크게 네 단락으로 나누어 보았는데요. 첫 번째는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 이스라엘을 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장면, 그리고 두 번째 단락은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왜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을 치고자 하는지에 대한 장면입니다. 그리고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은 이스라엘 한 번 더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어디서부터 그들이 지금 도래하고 있는지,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고, 마지막 단락 십칠 절, 십칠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들을 심판하시겠다 하시는 그러한 말씀이 지금 기록이 되어 있으면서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고자 하는지에 대해서 마지막 이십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단락을 보시면 오 절과 육 절 말씀을 한번 화면으로 보여주시겠습니까? 곡과 함께 지금 열방의 나라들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고자 동맹을 맺고 있죠. 바사와 굿과 북과 구스와 고멜과 그리고 도갈마 족속, 그리고 많은 백성의 무리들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많이 두려웠을까요? 그런데 눈여겨보시면 사 절과 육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끌어낸다라는 표현을 지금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손이, 하나님의 주권이 지금 이스라엘을 공격하려고 하는 그 족속들을 이미 붙잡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팔 절 말씀을 보시면 이 일이 언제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팔 절 말씀을 보시면 여러 날 후 말년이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이것은 당장의 일이 아니라 아주 장래에 이 일이 일어날 것을 우리가 미루어 짐작해 볼 수 있는 표현입니다. 두 번째 단락을 보시면 이들이 왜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님의 백성을 공격하는지에 대한 이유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십 절 말씀에 악한 꾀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 악한 꾀가 무엇입니까? 바로 십이 절 말씀에 나오는 물건을 겁탈하여 노략하는 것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금 공격하고자 하는 그러한 모든 시도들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상황 가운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까? 열방이 도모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하고자 도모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금 모습은 어떠한 모습입니까? 성벽도 없습니다. 문과 빗장도 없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없어도 평안하게 살아가고 있는 평안한 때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로기에서 회복하시고 또 계속해서 평안 가운데 두실 때에 하나님을 백성을 대적하여서 지금 이와 같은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열방의 나라들은 이러한 모든 일들 앞에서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십삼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관망하고 있죠. 이 전쟁을 돕지도 않습니다. 관망하고 있죠. 고대 근동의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처해 있던 현실에서 국제 정세가 많이 이렇게 변화되고 있었던 시기죠. 남쪽으로는 애굽과 북쪽으로는 새롭게 신흥 강국이었던 바벨론이 등장했습니다. 이러한 국제적인 정세 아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누구의 편에 붙을 때에 우리가 평안할 수 있을까 고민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애굽에게 붙어서 결국에는 바벨론에게 멸망하게 됩니다. 여러 가지 그리고 사연들이 있었지만 지금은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러한 상황 가운데 결국은 포로의 상황 가운데 있게 되었죠. 여러분, 포로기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말씀을 들을 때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자기들을 치고자 하는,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신 자신들을 치고자 하는 상황, 전쟁 가운데 도울 사람이 아무도 없다라는 것이죠. 결국은 사람을 의지해서도 안 되고, 결국은 열방을 의지해서도 안 되고, 결국은 그 어떠한 군대를 의지해서도 안 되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아야 한다는 그런 생각을 갖지 않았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지금 어떠한 시기를 살아가고 계시고 그런 어떠한 시기를 어떻게 풀어가고자 하십니까? 우리 다 함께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과 뜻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 단락을 보시겠습니다. 세 번째 단락에서는 이 동맹국들이 어디서부터 지금 내려오는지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 북쪽 땅 끝에서부터 이들이 도래하여서 이스라엘 민족들을 치고자 내려오고 있죠. 그런데 이 군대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아주 많습니다. 아주 강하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구 절에서도 말씀한 것처럼 이들은 광풍같이 이를 것이고 온 땅을 덮는 구름대와 같이 많은 숫자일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이 수많은 숫자들을 이미 하나님의 손에서 붙잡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우리 다 함께 십육 절 말씀을 화면에서 보시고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십육 절 말씀입니다. 구름이 땅과 땅을 덮음같이 내 백성 이스라엘을 치러 오리라. 고가 끝날에 내가 너를 이끌어다가 내 땅을 치게 하리니 이는 내가 너로 말미암아 이방 사람의 눈앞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나여 그들이 다 나를 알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려고 했던 이들은 하나님의 백성을 망하기 위해서, 망하게 하기 위해서 일어났지만 결국 하나님의 주권은, 하나님의 손은 이들을 통해서 온 열방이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알게 하겠다라는 하나님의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마지막 단락을 보시면 이들을 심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드디어 이들을 구원하기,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들을 심판하십니다. 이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노여워하고 계십니다. 어떻게 심판하십니까? 사람의 힘으로는 결코 다스릴 수 없는 여러 가지 현상들을 이용해서 하나님께서 이들을 멸망시키십니다. 지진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산과 성벽이 흔들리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그들이 서로 칼을 가지고 싸우기 시작합니다. 전염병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우박과 같이, 큰 비와 같이, 그리고 불과 같은 것들이 우리의 힘으로는 도저히 다스릴 수 없는 여러 가지 현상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들을 멸망시키십니다. 하나님이 이들을 이렇게 심판하실 때에 이 말씀을 듣는 포로기 가운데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과연 어떤 생각을 하게 되었을까요? 아마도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셨던 그 전능의 하나님을 기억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노아의 홍수를 기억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애굽을 심판하셨던 하나님을 기억했을 것입니다. 비록 지금은 포로기 가운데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야 할 이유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그들은 기억했을 것입니다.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평안한 그때에도 우리 가운데 대적들은 우리를 멸하기 위해서 지금도 우리를 향한 공격들을 멈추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미와 아직의 때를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이 땅 가운데 도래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 가운데 여전히 우리를 대적하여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그러한 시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간다 할지라도 우리 가운데 어려움이 있을 때, 때로는 환난이 있을 때, 고난이 있을 때, 우리의 도저히 우리의 머리와 상식으로는 이해되지 않는 일들이 있을 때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도 하나님의 손으로 우리 모두를 붙잡고 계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지음받았고 그리고 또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야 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창조된 백성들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회복되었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 에스겔서 삼십팔 장 이십삼 절에서 무엇이라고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습니까? 이와 이같이 내가 여러 나라의 눈에 내 위대함과 내 거룩함을 나타내어 나를 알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 그들이 알리라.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 가운데 말씀하십니다. 온 열방 가운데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그 일들을 감당하기 위해 이 땅의 교회가 지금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들을 품고 있고 또 여전히 돌아와야 할 백성들을 향하여 계속해서 부르짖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도 우리의 삶 가운데 이해되지 않는 수많은 일들이 있지만 우리가 붙들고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주권이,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부터의 말씀을 다 함께 화면으로 보시면 제가 읽겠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무도 그 무엇도 그 어떠한 것도 그 어떠한 일도 과거의 일도 앞으로의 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고 우리 가운데 말씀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보증받아 우리는 끝까지 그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평안 안에 머물고 있습니다. 그 무엇도 그 누구도 그 어떠한 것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끊을 수 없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우리가 예수 안에서 살아감을 확신하시며 주님이 주시는 평안 가운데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며 그분께 우리의 모든 인생을 맡기시며 기도하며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함께 말씀을 기억하시며 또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다 함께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시며 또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과거에 베풀어 주신 은혜만이 아니라 앞으로 우리 가운데 허락하실 하나님의 평안과 보호하심과 구원의 일들을 말씀으로 확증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